운전?
네.
45년.
45년 하셨어요?
어려웠지. IMF라. 아, 손님 하나 태우려고 막 돌아다니고 밥 사먹고 뭐하고 그러면 끝나는 시간에 기름 넣으면은 4, 5천 원이 내 돈이 더 들어가.
아침 7시부터 저녁까지 운행하시면은 일 수입이 어느 정도 되는지 여쭤봐도 돼요?
코로나 와가지고 아까 있잖아. 뗄나게 돌아다니고 뭐 그러면 4, 5천 원 기름값이 내 돈이 들어가. 코로나 풀려가지고 뭐 해가지고 한참에도 조금 나아졌어. 소주 하나 맥주 하나 사가지고 집 들어가서 밥 먹으면서 야 TV 뉴스나 보게 틀어놨지. 뭐 계엄령 선포라고 난 농담인 줄 알았어. 처음에 장난인 줄 알았더니 이게 사람이 코로나 왔을 때 없는 거야.
안녕하세요. K7을 그래도 보기가 흔진 않은데 K7을 타고 계시네요.
일반 택시.
폴리의카터뷰라는 유튜브를 하고 있어서 차량 관련해서 이렇게 여쭤보고 하거든요. K7 관련해서 좀 여쭤봐도 될까요?
이게 차 두 대 값이니까.
Sonata 두 대 값이에요? 비싼 차를 택시로 운행하시는 거예요?
아이고, 돈 욕심 안 부리고 천천히. 편하잖아. 차가 넓으니까 저 의자 뒤로 당겨도 좁아가지고 다리가 피곤하고 높이도 그렇고 돈 벌어서 갖고 가는 거 아니까 쓰면서 적게 벌면서.
네. 편하게 편하게 타시려고 일부러 K7을 사신 거예요?
예, 편해. 아니 근데 이것도 우리 아들이 빼준 거예요.
네. 몇 년 타신 거예요, 이 차는?
이게 9년.
9년이요? 몇 킬로 타셨어요?
41 여기 있잖아. 41만 7천 킬로.
와, 41만 킬로.
난 같으면은 이거 지금 90만 킬로예요. 절반도 나는 못 뛴 거예요, 걔들 비해서.
많이 안 타셨네요?
아니, 절반도 못 뛴 거예요. 11년 있다가 이거는 폐차인데, 옛날에는 아까 그 Sonata 2000짜리, 얘는 3000짜리 폐차 한다 그러면 남겨놓고, 우리 아들이 차 나중에 이따 보러 가자고 그러고.
네. 네.
이 차 이제 추정이 처음 나올 때, K7이.
아, 처음 나왔을 때 바로 사신 거구나.
예, 이게. 그래갖고 이제 우리 아들이 이제 대리점 가가지고 할부가 아니고 현찰로 뽑을 테니까 차 우리 아버지 개인택시니까 얘 이제 얘기를 했나. 그런 죄는 많은데 K7 운행하는 차는 택시, 개인 택시들 별로 없어.
많이 없더라고요, 진짜.
응. 또 이거는 고급형으로 뽑아갖고 TV도 나오고 그래갖고 나중에 아니 대리점이라고 걔한테 전화가 왔어. 놀랬지. 아, 나 주문한 것도 없는데 무슨 K7 이거 장난하는 거 아니냐고 그랬더니 아, 아드님이 이렇게 해서 됐습니다.
네.
그래갖고 원래는 2달 기다려야 된다는데 10일 만에 이 차가 나온 거예요.
그래도 이거 9년 정도 타시면서 그래도 좀 차는 괜찮긴 하죠.
아이고, 완전 좋지. 마음 편하고 차도 그냥 좁아가지고 2층짜리 Sonata 아이고 그냥 불편하고 피곤해. 몇 시간만 하면.
피곤하시구나.
그러니까 이제 우리 아들이 이왕이면 해갖고 좋은 차. 또 옛날에도 일 욕심이 없었거든 나는.
그러면 이제 이거 한 달 반 후에 폐차하시면 어떤 차로 새로 사시려고요?
아, 이제 이게 그래도 우리 아들이 이제 쉬라는 거야. 옛날부터 이거 빼주기 전에도 택시 그만하고 아빠 쉬세요. 아, 정정한데 뭐 쉬면 뭐 복덕방이나 어디 뭐 맨 술이나 먹고 <laughs> 노름이나 하러 다니고 뭐 그래. 야, 싱싱하니까 아직까지는. 그래갖고 이 차 이제 먹으면서 차 고사 지내면서 이게 마지막이에요. 이제 쉬셔야 돼요.
네.
<laughs> 이게 올해는 이 차가 끝나는 거야.
네.
9년으로.
그럼 차 새로 사셔야죠.
그래서 이제 뭐냐, 1년 대폐차, 이제 대폐차 해야 되는데 연장 신청이 되거든, 이게.
네.
2년 동안 11년까지 탈 수가 있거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연장 신청을 할까 뭘까 하고 생각 중이야.
아, 그러면 2년 정도 만약에 더 하시면은 이제 은퇴하시겠네요?
응? 예, 그러니까 이제 그만하라고 자꾸 그냥 며느리도 그렇지 아들은 더 심해.
아드님이 그래도 생각을 많이 해주시네요, 엄청.
아, 이렇게 돈은 너 엄청 벌지.
아, 돈도 엄청 벌어요?
아, 다 우리 딸내미고 아들이 유학 보냈거든.
운전을 그러면 몇 년 하신 거예요, 총?
운전?
네.
45년.
45년 하셨어요?
애들들 아들 이제 미국에 IMF 뭐인데 그때도 개인 택시 하면서 보내고 나서 이제 나홀로가 돼버려서 우리 집사람도 미국에 <laughs> 너무 애들도 뭐니까 뒷바라지 한다고 해가지고 그냥 홀로 보다 보니까 아이고 이제 개인 택시 조금 그때는 좀 금전이 좀 어려웠지.
약 700m km
IMF라. 아, 손님 하나 태우려고 막 돌아다니고 밥 사먹고 뭐하고 그러면 끝나는 시간에 기름 넣으면은 4, 5천 원이 내 돈이 더 들어가.
<laughs> 근데 어떻게 그렇게 유학을 보내셨어요?
그래갖고 이제 안 되겠다 해갖고 차라리 뭐갖고 개인택시 팔았지.
아, 파셨어요?
그때 팔았다가 한 2년 동안 쉬었지. 먹으면서 이제 노가다도 다녔어. 아는 사람이니까 빌라 짓는 거 지방으로 아이고 질통 메고 그 당시에는 아이고 삽질하고 그냥 뭐래 막.
아, 막노동 같은 거 하신 거예요?
예, 그래갖고 그거 다 몰두하니까 택시에다 하니까 이게 그냥 막 쇠미가루 뭐 해가지고 그냥 아이고 그냥 목이 막 쉬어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어. 한 보름 동안 했는데 도저히 안 되길래 병원 다니면서 뭐고 돈 벌어봐야 병원 갖다 바치고 병 고치냐. 애들 유학 보내니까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놀 수는 없잖아.
이거 K7 연비는 어때요?
에어컨 틀면 이거 180에서 190km 버텨.
네.
여름철에는 180에서 190km.
몇 킬로요? 180에서 190킬로요?
막 불이 돌아요. <laughs>
아니, 가스 만땅 채웠는데 180에서 너무
에어컨 틀고 뭐 이렇게 틀고.
너무 적은데요? 키로수가?
예, 기름 엄청 먹어 이거. 근데 이제 에어컨 안 틀면 270km, 80km 뛰고
연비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요?
많이 나지.
하루에 몇 시간 운행하세요?
아침 7시에 나오면 대여섯 시 되면 끝나거든. 택시, 버스, 화물차 12시간 이상 못 오게 돼 있어. 옛날에는 막 14시간 우리 그런 게 이름 모르는데 졸음운전 바로 사고가 엄청나는 거야. 그래서 서울시에서 이 제도를 12시간 이상을 못 오게 돼 있고, 걸리면 1차 걸리면 20만 원이야. 과태료가.
네.
두 번째 걸리면 40만 원, 세 번째는 이제 60만 원, 네 번째는 영업정지 이런 식으로.
아웃. 아.
왜 남들 그래 어떻게 그걸 누가 하냐고. 아침에 나오면 7시에 나오면 사람이 없어. 바로 태우면 7시 5분에 태우면 카드야. 요즘은 시간이 다 나오잖아, 카드에.
네.
그리고 이제 끝나는 시간, 기름 넣는 시간, 주유소 영수증 다 나오잖아. 그 코로나 와가지고 이제 단속이 수입비 그냥 안 되니까 단속을 안 했지.
하루 그러면 그렇게 아침 7시부터 저녁까지 운행하시면은 일 수입이 어느 정도 되는지 여쭤봐도 돼요?
그날따라 다 틀리고, 코로나 와가지고 아까 있잖아, 연락이 돌아다니고 뭐 그러면 4, 5천 원 기름값 내 돈이 들어가.
네.
밥 먹고 뭐하고 그러면.
네.
코로나 풀려가지고 뭐 해가지고 한참 조금 나아졌어. 아, 그러다가 이제 일 끝나고 이제 집에 들어가고 밥 차려나오고 이제 나와가지고 소주 한 병 하고 사러 가게 이제 나와가지고 소주 하나 맥주 하나 사가지고 집 들어가서 밥 먹으면서 야 TV 뉴스나 보게 틀어놨더니 뭐 계엄령 선포라고 난리야. 나 농담인 줄 알았어. 처음에 장난인 줄 알았더니 이게 사람이 코로나 왔을 때 더 없는 거야.
계엄령 선포하니까요?
그리고 또 택시 요금이 오른 데다가 지금 택시 잡기가 힘들어. 여기 길에서 회사 차에서 법인 택시들이 없잖아 별로.
네.
왜 그러냐면 이유가 있어. 요즘은 주유소도 가스 주유소고 일반 휘발유 경유 이 파는 데 주유소들이 많이 없어졌어. 전기차가 나온 바람에. 그래갖고 이제 이 회사 법인 택시들이 사납금이 이제 올랐잖아. 택시 요금도 올랐지. 전기차 뽑아내니까 차값 있지. 그러니까 이제 아, 코로나 왔을 때는 그래도 30, 40대가 움직였어. 근데 이제 이게 계엄령에다가 전기차 나오고 뭐 보니까 수익금이 이제 올라버린 거야. 그러니까 코로나 왔을부터 수입이 적으니까 많이들 그만두고 다 뉴스에 나온 거 아니야. 오토바이 사갖고 택배 퀵서비스 하고.
네.
봉급 해봐야 기본 봉급 택시사 100만 원도 안 돼. 하루 나가면 25만 원 이상 버는데 오토바이 그리들 많이 나가버려가지고 코로나 와서는 3, 40대가 움직였는데 지금은 없다가 지금 대서 때문에 요즘은 이제 조금 뭐니까 기사들이 그래도 20명도 안 돼. 없는 데는 뭐 이제 범택시도 그래도 택시야.
회사에 법인 택시 회사예요?
이게 콜을 불러 사람들이.
네.
옛날에는 콜 부르면 우리가 돈 받아가지고 1,000원 콜비.
네.
콜 부르면 가가지고 택시 요금 5,000원 나와. 콜 불렀으니까 콜비 1,000원 받아. 우리 돈이 아니지 1,000원이. 콜센터에다가 우리가 입금을 시켜.
네.
지금 카드니까 자동결제야. 부르면 택시 타고 이제 가면은 그냥 내리면 돼. 뭐 카드 될 필요도 없고 뭐. 그러면 자동으로 이중으로 빠져나가. 택시비가 10,000원 10,000원만 핸드폰에 지키지. 콜 부르는 거는 2,000원이, 낮에는 2,000원, 밤 10시에는 3,000원이야.
다 포함돼 있는 거 아니에요?
포함되면 우리 돈이지. 한꺼번에. 이게 따로 빠져나가. 택시비 10,000원 택시비, 콜비 2,000원, 이게 12,000원 주고 타고 가는 거예요. 저녁에는 10시부터 할증이 붙잖아. 콜비 3,000원이. 이게 10,000원 13,000원이고 밤에는. 이게 택시 그렇다고 콜 부른다 해서 금방 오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콜차가 서울 시내 콜이 몇 개 회사인데 한 군데만 있는 거 아니고 수십 군데인데 풀로그라면은 그냥 빈차들 휘 지나가. 근방에 있으면 금방 오지. 근데 없어. 이 근방에서 불렀는데 그러면 저 한남 오거리에서 빈차가 없어. 없으면 잠깐 그쪽에서 이제 빈차가 있으면 여기까지 오는 거야, 빈차로. 오다 보면 맥혀. 그럼 손님은 또 열받으니까 안 오니까 다른 차 빈차를 타고 가. 콜 받은 차 와서 보면 사람도 없고 전화도 안 받아. 또 사람 얼마나 열받는데. 그렇다고 이제 또 먼 사람도 밀려가지고 기다렸다가 타고 가는 사람도 뭐 매다 찍고 여기까지 오면 돈이 돈 안 밀리면 6, 7천 원 가량 나오는데 차 밀려가지고 10,000원 돈 나온다. 이게 사람도 없고 뭐고 손에 그 사람이 또 하면은 이태원 가는 거야. 짧은 코스. 열받 엄청 받는 거야. 우리는 그래서 이 온다콜인데 안 받잖아 일절. 이게 얘들은 복덕방이야. 집수도 해주고 복비 받는 거야 얘들은.
네. 아, 온다.
왜 빨리 생각하면 그렇게 생각하면 돼.
복덕방.
예, 복덕방이 얘들은. 그러니까 전화 받고 공짜가 어딨어 하는 거야. 공짜가. 이게 뭐는 뭐 공짜인 줄 알아. 콜 불러놓고 빈차 와가지고 타고 가가지고 뭐 요금만 핸드폰에 딱 나와 10,000원. 콜비는 안 나오고. 이게 콜센터로 콜비는 이게 이중 빠져나는 거야 자동으로. 옛날부터. 그러니까 우리는 안 받아. 미쳤다고 먼 거리까지 가고 뭐하고 뭐 걔들 뭐 장사시켜줘. 걔들 부자들. 우리는 이거 다뤄주지만은 우리는 절대 안 받아. 아, 가다가 손 들고 원해. 다 우리는 또 알아. 이렇게 보면 핸드폰 들고 콜 부른 사람이라 절대 안 태워. 콜 부르. 그러면 콜 부르 좀 골치 잡으라고. 전화기 안 듣는 사람 이제 태우는 거. 아침 출근 시간, 퇴근 시간 절대 콜 부르는 게 아니야. 없어. 오지도 않고 받지도 않고.
저는 그냥 길에서 오늘 잡았잖아요.
예, 길에서 잡는 게 제일 빨라.
K7 기사님을 만나서 그래도 이런저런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감사하고요. 항상 안전운전 하시길 바랄게요.
아이고. 예, 고마워요.
폴리의카터뷰는 이렇게 기사님들 만나 뵙고 인터뷰하는 채널인데요. 궁금하신 점이나 뭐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